2018년 8월 20일 알테오젠 케이프투자증권의 김형수 위원이 작성한 보고서입니다. 첫 번째, 기업 개요. 2008년 5월에 설립된 바이오 의약품 개발 전문 업체로 2014년 12월 12일 기술성장기업 상장 특례로 상장. 셀트리온, 삼성바이오에피스와 같이 바이오시밀러 개발. 부작용이 적고 효능을 높인 항체 약물접합 치료제와 체내 지속성이 증가된 지속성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 두 번째 제목, 바이오시밀러 개발. 2017년 58억 달러 매출을 기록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개발. 기존 제품 제형 특허를 회피하여 별도의 제형 특허를 확보해 물질 특허 만료 후 상업화를 목표로 일본 키세이 KISSEI 제약과 공동개발. 미국에서 비임상시험을 완료하고 임상시험을 준비 중. 허셉틴 바이오시밀러는 브라질, 중국, 동남아 등의 pharmerging 시장을 중심으로 공략. 현지 업체와 공동 개발 전략 구사. 세 번째 제목, 고유 기술을 바탕으로 신약 개발 중. 고유 기술은 NEXMAB, NEXP. 먼저 NEXMAB, 선택성과 생산 수율을 높일 수 있는 항체, 약물, 결합기술 보유. NEXMAB를 바탕으로 ALT-P7을 개발 중. 미국 FDA 희귀의약품 등록 완료. NEXP, 체내 지속성을 높일 수 있는 단백질, 바이오 의약품 융합 기술 보유. 지속형 성장 호르몬 ALT-P1에 대한 임상 1A, 2B 결과보고서 작성. 해외 임상 2상 준비 중. 여기까지 2018년 8월 20일 알테오젠에 대해서 케이프투자증권의 김형수 위원이 작성한 보고서입니다.